디디의 드록바 맛 좀 보라고.
드메.
뭐해?
뭐해?
어?
오!
어, 이거 잘 만들었다. 인정.
그냥 뭐 이거 만 근데 이거는 사실 전 사실 이런 걸로는 막 호날두 좋다 이러지 않아요.
이거 인정, 인정.
왜? 그냥 이거는 뭐 그냥 만드는 플레이가 아 그냥 만드는 플레이니까 이런 거는
이건 상호가 잘했다.
아, 인정, 인정.
그냥 아, 아.
오, 인정.
오!
오, 어, 잘 들어, 잘 들어, 잘 들었어.
느낌이 느낌이 있네. 아니 아니 저거 루니도 좋
오,
와, 상호 잘한다.
아니 루니가 루니도 존나 좋은데요?
개빠르잖아.
아. 자, 북구 형, 저 상한가에 걸었습니다, 형님. 나 시원하게 형님 사겠습니다. 그냥 시원하게 구매해 주시고 판매해 주십시오, 형님.
와,
아 근데 솔직히 이것도 어떻게 상한가로 또.
아, 형님 아니에요. 진짜 나 나 북구 형, 나 나 그때 나 엠씨 호날두 때 얘기했잖아, 형한테. 나 이상호.
해줬다.
야, 이 개새끼야. 야, 이 개새끼. 개새끼야. 야, 껴알아.
<laughs> 어, 왜?
너 요새 피파 연습 좀 했냐?
아, 나 근데 요즘 적응을 못하겠어. 오빠 어제 해봤잖아. 좀 달라지지 않았어?
그러니까 이게 피파가 좀 달라졌는데 나 같은 경우는 적응의 동물이야. 걱정하지 마.
근데 나도 적응했어.
야, 너 만약에 누가 너한테 와가지고 야, 엠씨 호날두 팔카 살래? 아니면은 방탄 루니 팔카 살래? 하면 너 뭐 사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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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루니 사지.
아니, 당연한 거, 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그럼. <clears throat>
다들 껴알아.
아!
오빠가 이제 웨인 루니 팔카를 이용해서 제대로 가봐도 될까? 제대로?
편하게 들어와. 나도 수비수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나도 금카로 맞췄거든. 자, 보여줄게.
야, 너 루니 방탄 루니 팔카인데 이거 괜찮겠냐 상대?
근데 오빠 나 아직까지 루니를 못 봤어. 나 아직 못 봐가지고 편하게.
음. 자.
오, 패스 왜 저래. 되나, 이씨. 오케이.
에이.
오. 점프로코 쫄라! 루니로 보여줄 거지?
어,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가보려고. 너 웨인 루니가 어떤 친구인 줄 알아? 아, 귀여워.
와!
<laughs> 웨인 루니의 전매 특허 세레모니. 야, 너 아스날이 삼십육 연, 그러니까 육 연승은 아니고 삼십육 판 내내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었는데 열여섯 살 꼬마아이, 바로 웨인 루니 이 꼬마아이가 그 아스날의 무패 행진을 깨버렸지 뭐야.
어허. 어,
그래서 잉글랜드에 한번 난리가 났었다는 거 전해드리면서.
어, 오빠 나무위키 좀 열심히 읽었나봐?
어? 아니, 열심히 읽은 건 아니고. 어, 느낌 알았어?
에이.
근데 좀 똑같다 오빠 실력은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선수 탓을 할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손가락을 타, 탓해야 돼.
아 이제 이제 아 난 나는 이제 나는 피파를 지금 이제 패치되고 이제
와!
아, 자 다음 판부터 그냥 시작을 할게. 예.
진짜 이 망할 베컴 슛은 이건 아직도 못 막네.
그러니까 우리 커미형 같은 경우는 팔 레벨.
이건 진짜. 아유. 아.
자, 그럼 지금부터 내가 제대로 가볼게.
솔직히 나만큼 이렇게 오빠 제트디 다 맞아주는 사람 없다. 인정?
네가 그럼 키컨을 못해서 맞는 거고요, 선생님.
<laughs>
자, 뀨알아, 지금부터 맞는 거라고 보면 돼.
우리 한번 맞아볼게.
뭐야, 나도 레전드 부숴봤다. 키우랑 첼시 갈게.
이런 거 안 막는 거지, 그니까. 아, 룬인데.
오, 룬 진짜 빠르긴 하다.
리디고 나발이고. 이런 거 어때? 이런 건데.
오!
이제 에이제트라고 요런 이제 땅볼로 싹 들어가는 크로스가 조금 패치가 돼갖고 A로 굳이 올리지 않더라도 밑에 발밑으로 싹 가면서 발밑이 빠른 이제 우리 임대 레전드 헨릭 라르손이가 마무리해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?
이건 솔직히 인정할게.
있겠죠?
좀 잘했다. 근데 와, 씨.
퍼디난두 를 어시스트한 베컴과 그리고 리오 퍼디난드, 맨유의 전설적인 수비수, 맨유의 전설적인 수비수, 반데이크보다 바란이 더 높은 수비수라고 말하던 바로 그의 이름 초코파이를 사랑한 퍼디난두. 자, 뀨알씨, 우리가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기라는 걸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한번 들어볼게요.
쿼드러플 박스 한 개 어때요?
십오만 원.
아, 십오만 원짜리 말고 오만 원짜리로.
아, 오만 원짜리 라이트하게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아, 라이트하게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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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좋아요, 좋아요. 가,
대신 그게 이제 또 단판 승부로 갈 수 있을까요, 저희가?
바로 그냥 한 판 하고 끝!
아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가 정하는 거고, 한 판, 한 판당 이제 하나씩 거는 거죠.
<laughs> 몇 판이나 하려고요? 저기요.
아니, 이제 느낌 보고 가는 거니까.
저기요. 딱 정하고 가야죠.
네? 아, 그러니까 일단 한 판을 해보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는 거죠.
우선 한 판?
네, 한 판 해보, 한번 해보시면서.
알겠습니다.
자, 나니야 한번 보여주자. 뭘 보여줘? 루니 잡고 막으시는 거죠, 이런 거는.
나이스!
어이구, 죄송하지만 프리킥입니다.
아, 프리킥이네.
프리킥. 네, 핸들이세요, 핸들.
아우.
자,
<laughs> 아, 잠깐.
키컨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아니야, 잠깐.
야, 키컨을 그냥, 야, 키컨을 그냥, 아니, 키컨을 기본적으로 저 골대로 해야지 저까지 가버리네.
아니야.
그냥 저까지 가버려.
아, 내가 거의 키컨을 사실 안 해.
아이고,
나, 나, 나 키컨을, 키컨을 거의 안 하는데, 아, 당신 만나면 키컨을 꼭 하고 싶어지더라고요.
키컨이 좀 초면이신가 봐요. 네네네.
맨날 키컨 안 해서 먹혀가지고.
네, 들어가시면. 그러니까 지금 뭐 하세요?
<laughs>
아이고, 베컴이 크로스를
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이거는 막아! 루드골렛! 굴맨.
포그반데요. 나니의 터치.
라르손이야! 라르손이야! 이 자식아! 자, 세계 최고의 양발잡이, 즐라탄의 아버지로 불리는 스웨덴의 영웅 of the 영웅, heroes of heroes. 유로에서 헤드트릭을 달성할 수 있었으나 피케이를 스웨덴의 미래라면서 바로 즐라탄에게 양보한 즐라탄의 제이의 아버지 헨릭 라르손이다.
근데 제가 아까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?
뭐죠?
방탄 루니가 갑자기 들어가다가 살짝 움찔하면서 뒤로 빠지더라고요.
자, 움찔 루니라는 그런 이상한 유행어 만들려는 개소리 하지 마시고,
아니 아니 아니. 아니 저 그런 게 아니고요.
자, 움찔 루니라는 그런 유행어 만들려고 하는 개소리, 개.
아니 저 움찔 루니라고 저는 말을 안 했어요. 아니 루니가 살짝 움찔해가지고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.
자, 움찔 거린 적이 없고요. 우리 루니가, 우리 루니는 그렇지.
아 진짜.
아, 쿼드러플 한 개 맛있다, 맛있어?
네, 그러면은 뭐 다음 판 또 가시나요?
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언제든지 항상 always 가능하죠.
에, 에, 우선 가시죠.
패스를 한번 가겠습니다.
오, 패스 너무 좋은데요?
룬인데 잘 가세요. 아씨. <laughs> 안녕하세요. 세계에서 가슴 제일 큰 수비수
<laughs> 어머, 이상한. 어, 어떻게 알아요? 제일 큰지요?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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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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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
뒤에 줄 거. 자, 라르소니가 왔죠요. 뒤에 베컴이 안 주고 길게 가면 루니의 마무리. 안녕히 가세요, 큐알씨.
아, <laughs> 진짜.
세계 최고의 공격수 절구통 드리블의 신, 현재 더비 카운티의 팀 감독을 맡고 있는 바로 웨인 루니라고 합니다.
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. 오늘 아주 열심히 뛰어주네요.
어떻게 하시게? 뭐 전쟁을 멈춘 사나이? 전쟁을 멈춰? 퍼디는 못 멈춘다 이 새끼야. 야 이 새끼야. 되겠어? 살짝 주고 베컴인데 살짝 주고 라르손 잡고 밑에 비었으니까 아이구야 미는 거 봐라, 미는 거 살짝 태클 한번 해주고 바라니가 왔자요. 바라니가 왔자요. 아이고 전쟁을 멈췄어 니가. 나는 못 멈춘다고 이 자식아. 앞에 살짝 주고 안녕히 가세요 큐알씨.
아!
휴. 자, 큐알씨
잠깐만, 띠뉴야.
삼 티어 이랑 왔죠요. 뿌뿌.
어, 티뉴야, 빨리 혼내주어.
뿌.
잠깐 오기 전에 띠뉴씨 잠시 저에게 오 분만 주실 수 있나요?
네.
자, 대신 우리 큐알씨 내 급여 삼 이 남는데 어디에 뭐 넣을지 추천 좀 해봐. 완비스타 대신 넣을 놈 추천 좀 해봐.
음,
도추도 하나 사요. 도추도 좋던데.
그건 맞아. 쟤 토추도 오너잖아. 오카잖아. 너 맞지?
도추도 안 사요. 도추도 안 사요. 도추도 안 사요 이 양반아.
그래 사지 마요. 저 뭐 몸이 너무 별로예요. 도
근데 톱이, 톱자리가 좀 그거긴 하다. 톱 하나 딱 든든한 애로 들어오면은 최곤데.
어차피 방탄도 금카 살 거 아닌가요, 상호 씨?
음, 음, 음. 어, 어, 사, 사야죠, 사야죠.
신두, 신두, 즉시.
아이고, 살짝 밀어줬습니다.
레드카드요, 레드카드. 안녕히 가세요.
나가뚜.
어디만.
잠시만요.
자, 드록바는, 드록바는 전쟁을 멈췄지만 저 축신두는 퍼디난드를 멈췄습니다.
잠시만요.
예, 아주 좋습니다. 좋습니다.